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주신 본문 말씀을 가지고 엘리야 그는 누구인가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큰 배가 서서히 물이 새기 시작했습니다. 승객들은 자기 방을 꾸미고 장식하는 데 여념이 없습니다. 배가 깔아앉고 있다. 사람들의 말을 음모론으로 치부하였습니다. 결국 아무 문제도 해결하지 못한 채 배는 침몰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배는 안전한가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를 제대로 이해를 하려면 그 시대를 잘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그 시대가 얼마나 암울했는지를 알면 엘리야의 모습이 더욱 선명하게 다가오게 될 거다 하는 것입니다. 이 열왕기서 전체 분량에 비해서 엘리야와 엘리사에 대한 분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엘리야와 엘리사가 약 사십 년 정도 사역했다고 볼 때 두 선지자의 활동에 대한 지면의 분량이 열왕기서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엘리야 선지자는 바알 선지자들과의 갈멜산 영적 대결에서 승리를 거둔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억합니다. 기적의 사람, 기도의 사람, 불수레를 타고 승천한 하나님의 사람. 아마 구약시대의 대표적인 두 영웅을 꼽으라면 아마 한 사람은 모세요, 한 사람은 엘리야를 꼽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전체에서 기적의 역사가 가장 왕성하게 나타났던 때가 있다면 세 번 정도 볼 수가 있는데 모세의 때, 엘리야의 때, 예수님 시대, 세 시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 엘리야, 예수님은 가장 걸출한 영적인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구약의 마지막에 보면 선지자를 대망하면서 선지자를 선지자의 선구, 선구자로, 메시아의 선구자로 엘리야를 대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라기 사 장 사 절과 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예수님 변화산상에 나타났던 인물도 모세, 엘리야, 예수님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엘리야 시대는 어떠했는가 하는 겁니다. 지독하게 암울한 시대였어요. 아합 왕의 시대였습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이런 아합 왕의 죄악을 하나님이 크게 책망하시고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진노가 더 격렬해졌다 하는 것입니다. 삼 년 동안 가뭄을 겪게 하셔요. 사회는 기준과 잣대가 없어지고 윤리와 도덕적으로 심각하게 타락한 시대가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포스트 모던의 시대라고 말해요. 그 특징이 무엇입니까? 절대적인 기준이 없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좋은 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유익하게 되는 대로 하는 것이 진리이자 가치라고 말합니다. 신은 완전히 추방을 당해버렸고 인간들끼리 완전한 유토피아를 만들 수 있다고 주장하는 시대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고 말았습니다. 죄라는 것, 영어로 보면 에스 아이 엔, sin이 죄입니다. I, 나라라는 존재가 그 중앙에 있는 것. 선과 악을 판단하는 기준이 내가 되고 모든 것의 중심에 내가 있는 것, 그것이 죄의 본질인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엘리야가 살던 시대와 오늘 이 시대는 너무나 닮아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합의 시대를 생각하면 오늘 우리의 시대를 보고 있는 것 같은 착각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자, 동성애 이야기. 지금도 차별금지법이 이번 국회에 또 올라왔단 말입니다. 동성애 이야기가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굉장히 충격적인 담론이었어요. 그런데 점점 무디어져 갑니다. 지금은 진부한 주제가 되어버렸어요. 두려운 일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의 사람들 아무리 둘러봐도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다 하는 것입니다.
교회도 혹 그런 것은 아닌가 의구심을 떨칠 수가 없어요. 뚝이 터졌습니다. 영적인 감각이 죽어버린 시대가 되고 말았어요. 풍요와 안정의 우상, 바알 사상이 이미 우리를 삼킨 것만 같다는 것입니다. 죄는 더 대담해지고 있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사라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의 외침이 가슴에 와닿습니다. 시편 십일 편 삼 절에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터가 무너진 이 시대에 의인들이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우왕좌왕하며 당황할 수밖에 없는 이 시대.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던져야 될 질문이 한 가지 있습니다. 터가 무너진 시대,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 하나님께서도 당황하실까? 우왕좌왕하실까? 하나님은 과연 어떻게 하실까? 이 질문을 가슴에 안고 우리는 성경에 귀를 기울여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 풍조 속에서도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신앙의 삶을 살아낸 한 인물이 오늘 등장합니다. 엘리야입니다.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인물들은 대부분 정보와 함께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가족관계는 어떻고, 직업은, 용모는, 그리고 성격은. 그런데 유독 엘리야에 대해서만큼은 정보가 많이 나오지를 않아요. 단 한 줄의 정보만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디셉 사람. 이것이 성경이 소개하는 엘리야의 소개 전부입니다. 길르앗은 요단강 동쪽 요르단, 현재의 요르단 지역입니다. 사실 길르앗도 엘리야의 고향은 아니에요. 엘리야의 고향은 디셉. 디셉이라는 지명은 이 열왕기를 제외하고는 성경 어디에도 등장하지 않는 곳입니다. 요즘으로 치면 내비게이션에도 검색이 되지 않는, 찾을 수 없는 지역이 바로 디셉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디셉 사람 엘리야는 출신도 학벌도 혈연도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촌부에 불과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그가 시대의 조류를, 조류에 휩쓸리지 않고 어두운 시대의 별처럼 빛나는 신앙을 가지고 자기 민족을 빛 가운데로 인도했던 하나님의 도구로 살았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엘리야의 신앙을 배움에 있어서 한 사람을 영웅시하거나 우상화해서는 안 됩니다. 엘리야니까 가능했다가 아닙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아합 앞에 나타나서 담대하게 외쳤던 선지자 엘리야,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 영적 대결에서 승리했던 엘리야, 그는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와 다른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 그런데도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던 준비된 사람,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절망의 시대를 방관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대책은 바로 한 사람을 준비시키는 것이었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느헤미야서를 매일 묵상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에스라 한 사람, 느헤미야 한 사람이 준비되니까 수문 앞 광장에 영적 대부흥이 일어나게 된, 된 것입니다. 이엠 바운즈의 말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사람들은 더 좋은 방법과 수단을 찾는다. 그러나 하나님은 더 좋은 사람을 찾으신다. 인류 역사 이래로 변함없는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이 없으면 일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이란 하나님의 영광을 담아낼 수 있는 유일한 그릇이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자연 만물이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지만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하나님과 교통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그 시대에 남겨두셨다는 것은 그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희망을 거두지 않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이 사라지면 하나님이 그 시대를 버리신 것과 같다는 것이. 오늘도 하나님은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과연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실까? 오늘 엘리야의 신앙을 통하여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신앙의 모범이 뭘까? 그 첫 번째는 엘리야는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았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엘리야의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하나님, 너무나 당연한 말 아닙니까?
그러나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사회 속에서 하나님은 이미 이름뿐인 하나님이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었단 말입니다. 그러나 엘리야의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는 하나님, 지금도 말씀하시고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그는 믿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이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엘리야는 현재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생생하게 의식하고 바라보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머리로 인정하는 정도가 아니라 생생하게 실제로 의식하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신전의식, 임재의식 가운데 살아갔다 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 아합이라는 절대 군주 앞에 서 있어요. 그런데 엘리야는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아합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다. 누구라도 절대 권력 앞에 서면 주눅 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엘리야는 전혀 주눅이 들지 않아요. 주눅 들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가히 절대자, 절대 권력자 앞에서 할 수 없는 무시무시한 말을 합니다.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이슬도 비도 내리지 아니하리라. 오늘 본문 일 절에 엘리야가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우리에게도 매우 친숙한 표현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로서는 폭탄 선언과 같아요. 그 시대는 온 나라가 바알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은 권력을 동원하여 바알 숭배를 하도록 강요했단 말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 아합의 아내 왕비 이세벨이 아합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색출해서 죽이는 그런 시대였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치면 예수 믿으면 취업도 어렵고 국가에서 제공하는 모든 복지도 누리지 못하고 게다가 예수 믿기만 하면 무조건 감옥에 들어가게 되는 시대란 말입니다. 이런 시대의 엘리야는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신앙을 용기 있게 고백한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으로 살아가는 삶이에요. 오늘 이 땅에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이 땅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위대한 종교개혁가 존 낙스가 죽었을 때 스코틀랜드의 국무총리가 그의 인생을 이렇게 요약을 했습니다. 이곳에 어떤 인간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한 사람이 누워 있다. 실제로 메리 여왕은 이 스코, 존 낙스 한 사람을 굉장히 두려워했어요.
그러면 존 낙스가 원래 천성이 강한 사람인가? 그의 전기를 보면 아주 소심한 사람입니다. 평범한 시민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얼굴을 의식했을 때 그는 아무도 무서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들, 엘리야처럼 존 낙스처럼 정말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엘리야는 영적 분별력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엘리야는 비가 오지 않도록 기도한 거예요. 우리는 삼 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고통을 잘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비가 잘 오는 나라이기 때문에 삼 년 동안 비도 오지 않고 이슬도 내리지 않는 상황을 우리는 잘 모를 수 있어요. 삼 년 동안 비도 내리지 않았고 이슬도 오지 않는 세상, 완전히 메말라버린 킬링 필드가 되었을 겁니다. 이런 끔찍한 현상을 나타나도록 기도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엘리야입니다. 그러면 엘리야는 이토록 잔인한 사람인가? 아닙니다. 우리는 신명기 말씀을 기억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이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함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면 비가 오지 않도록 하겠다는 언약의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스라엘 형편이 어떻습니까? 지독한 우상 숭배에 찌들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비가 와서는 안 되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도 비가 제대로 오고 마냥 잘 먹고 잘 산다면 둘 중에 하나예요. 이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든지 하나님이 안 계시든지. 우리는 여기서 엘리야만의 고민을 엿볼 수가 있어요. 이 백성에게 진정한 축복이 무엇인가? 그리고 진정으로 저주스러운 일이 무엇인가? 진정한 저주란 하나님의 손에서 버림을 받는 것입니다. 진정한 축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매를 얻어맞더라도 버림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결론은 자명합니다. 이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비를 주지 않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백성이 사생자가 아닌 것입니다. 만약에 이토록 범죄가 만연한 나라에 여전히 풍요와 윤택함이 있다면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가장된 저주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엘리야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우리를 버리지 말아 달라고.
비가 오지 않는 고통을 주어서라도 우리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그는 정확한 영적 분별력을 지닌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마냥 잘 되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생과 환난이 주어진다고 해서 반드시 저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저주이고 무엇이 축복인지 이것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시고 감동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결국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셨어요. 기근이 왔습니다. 그 기근은 변장된 하나님의 축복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누구의 기도를 들으시는가? 무엇이 진정한 저주이며 무엇이 진정한 축복인지 분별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어려움이 없어지고 문제가 사라지고 하던 일이 다 잘되고 모든 것이 평안한, 편안해지는 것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우리들도 고난의 길을, 실패의 길을 걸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 길이 더 좋은 길이라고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 대한민국과 한국 교회에 불어닥친 이 어려움은 우리를 연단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진리에 대한 분별력은 점점 희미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Youtube, 에스엔에스, 방송, 심지어는 강단에서도 감동적인 말, 현대적인 메시지가 넘쳐나지만 그것이 진리인가 사람의 생각인가 분별하지 못한 채 따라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냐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좋은 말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이 아닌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영들을 다 믿지 말라. 요즘 세상에 정보는 굉장히 넘쳐나지만 진리에 대한 분별력이 너무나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정과 분위기에 따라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신앙인은 무엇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무엇이 인간의 생각과 세상의 유행에서 온 것인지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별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면 세상의 달콤한 말, 이단 사이비가 우리를 유혹하는 말들, 유행하는 사상, 거짓된 교리에 절대로 속지를 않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의 영적 필터가 반드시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은행 직원들이 위조 지폐를 판별하기 위해서 위조 지폐를 배우지는 않습니다. 진짜 돈만 만져보고 훈련하고 계속 연습을 합니다. 왜요? 진리를 아는 자만이 거짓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왜 거짓에 속아 넘어가는 것입니까? 진리를 아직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진리를 아는 사람은 거짓을 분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성장했다는 말은 말씀으로 분별할 수 있는 감각이 생겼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영적 분별력은 성숙한 신앙인의 표지이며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지금은 그 어느 시대보다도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한 시대예요. 왜요? 오늘날은 진리와 거짓이 너무나 교묘하게 섞여 있단 말입니다. 기독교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해서 다 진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감동을 준다고 해서 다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은사보다 분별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유혹과 미혹과 환난이 가득할 것이라고 주님 말했는데, 이 진리 위에 굳게 서서 거짓을 분별할 줄 아는 영적인 실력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엘리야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야고보 사도가 엘리야를 가리켜 이렇게 증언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같이 읽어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엘리야의 모든 고민과 엘리야의 모든 믿음은 결국 기도로 결론이 내려졌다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가졌던 열심은 기도로 표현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엘리야는 기도를, 기도의 무게를 진정으로 아는 사람. 마귀는 이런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자, 여러분, 인생에 대한 고민을 충분히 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기도로 결론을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밖에 없다는 뜨거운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자는 것은 이도 저도 안 되니까 그저 엉거주춤하게 문제를 회피하고자 하는 회피용 멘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이 세상에서 가장 무게가 나가는 하나님의 무기인 것입니다. 지독하게 어두운 시대를 보면서 엘리야는 넋두리처럼 기도를 운운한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가장 무서운 무기를 꺼내는 심정으로 기도를 결심한 것입니다. 비장한 각오로 기도의 칼을 뽑아 든 것입니다.
이번 성회에 우리의 무디어졌던 기도의 칼을 새롭게 갈고 믿음의 용기를 회복하는 뜨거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야는 대충대충 기도할 수 없었어요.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간이 저리도록 간절하게 기도했단 말입니다. 몇 달이 지났을 때 그의 마음속에 확신이 찾아오자 그는 아합 왕 앞에 나선 것입니다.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아니하리라. 절대 권력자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것입니다. 자, 엘리야, 아무런 서론도 없이 어두운 역사에 돌연 등장한 인물입니다. 아버지가 누군지, 어머니가 누군지, 어떤 가문의 사람인지, 어떤 지파 사람인지 전혀 몰라요. 엘리야는 어떻게 보면 배경이나 기원을 알 수 없는 멜기세덱 대제사장과 같은 인물로 보여집니다. 오늘 일 절에 길르앗 출신이라는 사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정보입니다. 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의 배경, 족보, 상황을 초월하여 한 인물을 집어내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상식을 초월하고 사람들의 지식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사람을 일으키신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절망하고 있을 때 이름 없는 길르앗 디셉이라는 마을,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 광야 한 곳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조용히 길러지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입니다. 같이 읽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여러분, 지금의 환경이 힘들고 어렵습니까? 광야와 같습니까? 하나님의 훈련 장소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준비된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들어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엘리야가 그 이스라엘의 어두운 역사 가운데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엘리야가 탁월한 인격자여서, 실력을 많이 갖추어서? 아닙니다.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입니다. 엘리야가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엘리야 자신의 노력이나 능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엘리야를 택하셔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런 하나님의 사람을 찾고 계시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통하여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선포했던 첫 마디가 뭡니까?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이다. 보잘것없는 산지에 묻혀 사는 나 같은 평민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데 당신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바알을 숭배하고 있느냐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아합, 당신은 누구 앞에 서 있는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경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누구 앞에 서 있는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 세상 앞에 서 있는가? 초대교회, 그렇게 박해가 심하던 카타콤 지하교회에 그들이 둘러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했던 한 가지 의식이 있어요. 그 중앙에다가 빈 의자를 놓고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처음으로 그 자리에 참여했던 사람이 궁금해서 물었어요. 저 빈 의자가 무엇입니까? 이 의자는 주님이 여기 계신다는 표시입니다. 그들은 모일 때마다, 예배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주님 앞에서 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오늘 엘리야처럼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야 합니다. 이 시대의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거짓을 분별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뜨거운 기도의 사람이 되셔서 이 마지막 시대 끝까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하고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